어버, 부, 음,
푸? 여기 있지. 푸 운전해? 푸 어떻게 운전해?
아, 찌찌뿌뿌,
어? 찌찌뿌뿌 책 떨어졌다.
찌찌뿌뿌,
찌찌뿌뿌 책 아빠가 주워줄게. 잠깐만. 딱 앉아서 기다려. 아, 옳지. 아, 찌찌뿌뿌.
찌찌뿌뿌. 아유, 아까,
아까 어디 있어?
응,
아까 그 옆에 있어?
응,
아까 떨어졌어?
어, 응,
어디에? 그 아래로 떨어졌어? 아빠가 주워줄까?
응,
어?
못, 아빠 모자.
아빠 모자?
아,
아빠 모자가 어딨어?
아빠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앞에 보자.
앞에 봐? 알았어.
저, 아빠.
어?
아, 줘봐.
어떤 거 줄까?
이거.
아빠한테 줘봐.
어.
어. 아빠가 그거 다시 껴줄게.
많이 해줘.
많이 해줘?
어.
알았어. 아빠 멈추면 해줄게. 아빠 멈췄다. 아빠한테 줘봐, 이제.
아빠 줘봐.
어딨어? 어딨어?
이거.
어. 이거랑 또 어딨어?
아니야.
많이 있네. 지금 많이 쏟아졌어?
응.
어디?
나가.
닦았어?
나가도.
닦았어?
어, 디디.
지지 있어?
파란데. 파란데. 마부 찾아볼까? 마부? 마부 찾아볼까? 마부 찾아볼까? 마부 찾아볼까? 이거 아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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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저 뭐 먹을까?
뭐가 쿠키랑 비타민 캔디랑 비타민 젤리랑 펜펜 있는데.
펜펜.
펜? 아빠 오늘 되게 재밌는 거 하러 갈 거야.
뭐?
규칙이 샤워.
지우도 볼래.
지호도 나중에 아빠가 잘하게 되면 보여줄게. 지호 여기 펜펜.
나의 또 선생님. <laughs>
입을 잘 덮고 입에 넣고.
이게 잘 잡고, 그리고, 아,
이불을 끝까지 올려.
끝까지 올렸다.
잘했어.
아빠는, 엄마는, 애기는 너무 좋. 애기 태어나고 싶은데, 애기.
네.
애기, 그냥 애기.
지호 애기 동생?
응.
엄마한테 얘기해봤어?
어.
엄마가 뭐래?
애기도 나고 싶어?
지호한테 물어봤어?
응.
지호가 뭐라 그랬어?
응.
그랬더니 뭐래?
알겠다.
<laughs> 알겠대?
응. 아빠가 알겠다고 안 하는데 지우가만 진짜.
아, 엄마가 자꾸 아빠가 말하라냐고 물어봐? <laughs> 지호가 그냥 얘기하는 건데, 그치? <laughs> 아이, 엄마도 참. 연기 오늘도 많이 난다.
뭐야, 아가야!
왜요?
이거 좀 봐, 연기야.
오! 불났다!
아니야.
소방차 불러야겠다!
아니, 불이.
119 삐뽀 삐뽀 삐뽀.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럼 뭐예요?
우리 집을 바닥에 따뜻하게 하는 연기야.
아, 좋은 연기예요?
응.
그러면은 소방차 안 불러도 되겠네요?
응.
그렇구나.
후야, 이거 좀 봐.
네.
다른 군데야.
네.
다른 군데야, 이것 좀 봐.
여기 뭐예요?
할머니야, 저건 불이 아니야.
그럼 뭐예요?
저건 우리 집을 바닥에 따뜻하게 해주는 거야. 후야, 이거 좀 봐, 연기야. 우리 집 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거야.
아, 그런 거예요?
어? 더 컸어, 너. 너 더 컸어.
누가요? 후가요?
응. 아, 응?
후가?
응. 후야, 이제 너 이거 먹으면 더 컸어.
네. 텐텐 먹어서?
응.
헉. 오늘 지호 어린이집 마지막으로 가는 날이야.
응.
알고 있어?
응. 마지막? 안 돼.
이제 안 가.
마음이 급한 한 아저씨의 하원길. 어제 초조한 발걸음.
1층입니다.
아, 어린이집 진짜 많이 다녔다.
그러게 2년이나 다녔네.
아기 때도.
아기 때도 다녔지.
그러니까 아기 때부터 다녔지.
괜찮아. 응, 너 선물이야. 이거 패치야?